어제 하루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었네요. 벌써 어, 십이월 이십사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백십이 장, 백십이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준영 넘느라 온몸이 고나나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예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음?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벌써 크리스마스 이브이고 내일은 우리가 그리던 기다리던 성탄절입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특별한 본문들을 대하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하신 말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시므온은 참 하나님을 기다리고 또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이 시므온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라.
얼마나 참 그 마음에 큰 위로와 또 힘을 얻었겠습니까? 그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직접 주셨기 때문에 이 시므온은 늘 그리스도 메시아를 고대하고 메시아가 오시기를 늘 기도하고 그렇게 살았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살았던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그가 성전에서 그리스도를 만난 것입니다. 결례를 따라서 예수님의 부모들께서 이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아이를 위한 제사이지요. 할례를 행하고 그렇게 결례를 위해서 성전을 찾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몬이 그 부모의 품에 안긴 예수님을 알아본 것입니다. 참 놀라운 일이지요. 성령께서 그 마리아와 요셉의 품에 안긴 아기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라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므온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 것이지요. 시므온은 나이가 많았지만 그날을 바라보면서 살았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눈이 얼마나 복되었는지 모릅니다. 그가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지요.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말이지요. 그리스도 메시아를 그의 눈으로 직접 본 것입니다. 아무도 그 마리아와 요셉이 아는 아기를 메시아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촌동네에서 올라온 그 부부의 품에 안겨 있는 아기를 그리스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구원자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시므온에게 가르쳐 주셨고 시므온은 그것을 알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그리스도를 볼 수 있도록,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시몬이 이 아이 그리스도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하실 메시아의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에 시몬이 축복하면서 이야기를 하지요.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모든 그리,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통해서 흥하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떤 사람들에게는 걸림돌이 되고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는 패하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에게는 흥하게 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놀라운 통찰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모든 사람이 다 영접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과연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배척을 받았습니다. 사두개인들의 배척도 받았고, 여러분 대부분의 또 제사장들과 대제사장들의 미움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들은 이 예수님을 통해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걸림돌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참 감사하게도 많은 또, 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흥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을 만나 뵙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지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이신 것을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성탄절 크리스마스 캐롤은 부를 수는 있지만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지는 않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미리 이미 하나님께서 예언해 놓으신 말씀 가운데 하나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던 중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패하지 않고 흥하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시몬이 뭐라고 말합니까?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해서 세움을 받았다. 예수님이 비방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다른 이방인들은 몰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방을 받을 수 있을까? 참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그분이 어떤 길을 걸어가실 것인지에 대해서 시몬의 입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꽃길을 걸어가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어려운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 주님은 비방의 표적이 되셨습니다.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으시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달려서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에 이르르셨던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 비방을 받는 표적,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비방의 표적이 되셨기에 우리들에게 구원이 임하였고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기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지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지금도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요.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우리는 비방하지 않고 우리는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게 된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인지 모릅니다. 우리를 위해서 비방의 표적이 되어주신 우리 주님, 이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이 하시는 일, 삼십오 절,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우리 주님의 말씀이 사람들의 마음을 찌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사람들의 마음은 참 이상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깊숙한 곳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으로 찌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어떤 생각을 가지셨는지를 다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그 누구도 감출 수가 없었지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주님의 말씀의 권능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주님은 이 말씀의 권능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좌우의 날선 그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찌른다. 히브리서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깊숙이 찌르시기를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야 되겠지요. 말씀을 들어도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던 속마음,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 드러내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또 도우심을 구하는 일들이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일어난다는 것이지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여러분 그 이 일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몬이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한 이 예언의 말씀들, 이 말씀대로 우리 주님은 모든 일들을 이루셨지요. 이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주님께 감사하며 이 주님을 바라보고 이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시몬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시몬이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위해서 남은 평생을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시 오실 주님 바라보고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하실 일이 무엇인지 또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 함께 상고해 보았습니다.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님 때문에 패하기도 하고 흥하기도 하고 주님이 친히 비방의 표적이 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신다는 것, 주님 저희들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 때문에 흥하는 것이 아니고 패하고 넘어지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 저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저희들은 예수님 때문에 넘어지지 않고 흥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위해서 비방의 표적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주를 위해 살아갈 때 세상의 비방을 받는다 손치더라도 십자가의 삶을 거절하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님의 말씀이 칼이 마음을 찌르듯 한다고 말씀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날에도 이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저희들에게 이 교회에도 일어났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가르고 우리가 마음이 늘 새롭게 되어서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주님이 오신 성탄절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오신 주님께 감사하고 다시 오실 우리 주님 바라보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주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